올리고 있습니다.
양산 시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광역철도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44개 사업 중에서 5개 선도사업으로 지정이 되고 그 5개 선도사업 중에서 사전 타당성 조사를 거쳐서 단 2개만이 지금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올 6월 말에 그 결과가 나옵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 웅상 지역은 지하철 역사가 3개가 생기게 되고 우리 양산은 이제 명실상부하게 부울경의 중심 도시로 자리 잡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. 저 김두관과 이재영이 해내겠습니다, 여러분.
여기에 우리가 꼭 혁신하고 개혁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 정치는 썩었습니다. 유통기간이 다 지났습니다. 이런 정치로는 우리 대한민국 미래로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습니다. 이 정치를, 이 낡은 정치를 개혁하고 혁신하는데 저 김태호가 앞장서겠습니다, 여러분. 이제 말이 아니라 실천력으로, 행동으로 양산을 변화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?